십오 초.
십팔 초.
スクイドヤードさんがいいねしました。
음,
응.
가자!
가자.
Deploy. Spawn.
보냈어. 현수님 바이저 좀요.
이게 뭐지? 아, 이데아 정도.
발전 뺐어.
물 여기 버릴게요, 현수님. 그거 내, 그, 그거 내 거야, 내 거야.
아, 맞다.
야, 왜 이렇게 아니네.
저분 맞다. 권총 드려야지. 깜빡했다.
아, 그 뭐야.
루블 어디에 있음?
나 지금 이데아 지하로 뛰는 중.
갈 뻔했네.
루블 어디에 있음? 아, 여기 있다.
총 옆에. 총 옆에. 총 챙, 총, 총이나 가방
총 뿌렸어요.
감사합니다.
챙겨.
탄창은 조심히 챙겨가시고, 이제.
총이랑 가방 챙겨, 총이랑 가방.
아, 너무 끊긴다.
하나씩 버릴게요. 그리고 또,
예, 받았습니다.
하나 더, 하나 더. 마지막. 오케이. 끝.
여기, 어, 보이지? 이거 총이랑 가방 챙겨.
어, Thanks, thanks.
버스
둘.
발전소로 감.
난 바퀴밖에 못하는 거지.
응.
이렇게 킬라를 만나게 되고.
그럴 수도 있다. 나 행운의 권총 빼고
우리가 킬라 킬 해줄게. 걱정하지 마.
어, 또 무상화밖에 없네, 이거는.
내 장비도 챙겨주는 거지.
아?
내 장비도 챙겨주는 거지, 죽으면.
너 장비도 챙겨줄게, 걱정하지 마.
뭐야, 나 스태미나 떨어져 잠깐만 쉴게.
그거는 사관 가봐.
어.
어, 육십팔. 한참이 못겠다.
수면 떠, 떨어지면 그냥 걸어오면 돼. 걸으면 수면 쌓여.
아, 어차피 이거 나 서치돼. 내 뚜껑을 못 껴가지고.
음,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해라. 기다려줄게, 얼마든지.
오케이.
아이씨, 깜짝아.
바로
Scav예요?
캠
발전소 안에?
네. 아, 근데 이거 쏠 때 막 끊긴다. 미치겠다.
걷는 중.
음.
맞아.
에피셉은 계속 드르륵 갈겨야 되는데 따라라락 하다가 끊김.
따라오요. 바로 들어, 바로 오른쪽에 올라갈게요.
네.
음.
같이 합류해야겠다.
플래시.
그분이다.
너무 끊긴다.
맞네.
사살.
킬라야?
일반 scav. 피 다 넣었어. 서로 산탄총 들고 싸웠다.
음.
그 사자상은 저희 안 볼게요.
새끼 쓰리야.
여기 사무실로 갈게요.
はぐれ桜餅さんがいいねしました。
너 호양가?
어, 어.
서브님이죠. 가만히 서 있는 거.
<clears throat> 네네. 아이씨. 잠시 렉 걸려서 멈췄어요.
뭐야.
제가 샀어요, 단발로.
네.
테이블 써가 샀어.
나 키바 안에 들어왔어.
말소리.
아, 렉 오지네.
사무실인
아, 렉 너무 심하다.
흠, 안에 있었구나.
키보 다운, 스케프 다운.
나이스. 더 있어?
아니, 없어. 한발 에이케이 엠비에스에스.
나는 총 쏘는 걸 멈추고 싶지 않은데 캐릭터가 총을 쏘는 걸 멈추는 걸.
디브이디 서킷.
이거 완전 개같지.
말소리. 어, 어.
잡았어.
다운.
괜찮아?
어, 한 방 맞은 것 같긴 한데. 어.
나는 나는 따로 티랜드 위로 올라갈게요.
네. 저희는 사무실이.
팔 나갈 뻔했다.
<clears throat> 저도 빠르게 합류할게요.
치료해, 치료해.
어. 오케이, 치료 다 했다.
마네킹 쪽
컴퓨터 확인했어?
어, 확인했어. 저 두 번째 가운데 확인했어.
올라가는 거 보인다.
뭐? 이 곱하기
구석 어디?
피에스유?
에? 나 키바 안.
위치 어디? 아니요.
밖으로 나가 있냐, 호야?
아니, 뒤에 뒷문이야. 사자상 다 보셨죠, 두 분?
네.
네. 그, 거기, 거기 정문이야.
없었음.
거기 정문.
저도 올라가서 지금 가는 중에 걸어가는 중.
아, 멈춘다. 게임 멈춘다 계속. 너무 싫다.
어, 저기 센슈님 보인다.
아, 네.
오른쪽에.
나 키바 안쪽 문 바깥쪽 문 다 닫아놓고 뒤로 빠지는 중. 장갑차방.
님 어디?
어,
뭐냐? 너구나.
어, 밖에서 말소리 들렸어. 그쪽, 어, 보, 보일 수도 있어, 거기 지금.
이제 접을 생각 없으니까 뒤로 돌아가자.
오케이.
여기 삼발 에이케이, 여기 시체.
음.
삼발 에이케이.
V。
하는 플레이어인가?
누가 쏜 거야?
우리 쏜 거 아니야.
나 아니야.
저도 아니.
아, 플레이어 그럼. 올리 아래쪽. 테크라이트 아래쪽.
아씨, 멘티스 참가하고 싶어. 아, 건강 애매하네.
저 테크라이트.
나 장갑 차방.
상인 빨리 해. 수탄하고 기다려.
어, 응.
또 한 발 더. 뭐 신소리 같은데.
간다.
아니야, 에스케이에스야 이거.
아, 맞다. 투쾅이 아니라 투왕이잖아. 저건 스크스다.
파밍 다 했어?
니 뒤에, 어, 니 뒤에 나야.
우리 테크라이트 위에서 안 내려간다. 아래쪽 잡을 때까지.
오케이.
이데아 깨진 벽 앞에 저기는.
소프님은 제 옆에 있는 거죠.
<clears throat> 님 뒤 등짝에.
우리 어디, 어디로 진행해주면 되냐? 삼 층이 아니면 이 층으로 그냥 뚫리라.
님들 탑브랜드 쪽으로 와줄 수 있음?
탑브랜드 오케이, 카피.
네. 저희가 테크라이트 위쪽에 있거든요.
네.
구석이 지금 장갑차방 쪽에 있고 님들이 탑브랜드로 오면 삼, 삼면 다 먹는 거예요. 아직 어디 있는지 위치 파악 안 돼.
저희 이제 티랜드 앞 접근.
나 디, 아디크 쪽.
뒤에 지나가려고.
아디다스 쪽.
일 호동, 일 호동 방향으로 움직이는 중이야. 클리어하면서 움직일게.
저쪽 빠졌어요. 어, 서프님은 그 뭐지?
아,
저희 너무 대놓고 있으면 따일 수도 있으니까 숨어 있어요. 대놓고 있는 거 저만 대놓고 있을게요.
앞에 움직이는 거 누구야? 택소?
우리 아님, 우리 아님, 우리 아님.
일 호동까지 왔어, 우리.
택소 앞에 아군이 아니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택소야? 야,
플레이어?
코스틴 앞. 코스틴 이러는 중.
잡았어?
못 잡았어.
맞다, 아군들.
다운, 다운, 잡았어.
오케이.
보약에,
우리 멘, 어, 멘티스 앞이야.
나한테 수류탄 갔다, 이거.
나 치료한다.
멘티스 앞에.
멘티스 지난,
어, 지금 치료한 건 너지?
응, 나야, 나야.
멘티스 안에 들어왔어요, 저희는 뛰어가지고.
소프님 저희 내려왔어요.
네.
자, 비켜, 비켜.
필그램인 것 같은데, 이름이?
레드 드래곤, 아예 저거 걔다.
더 있다. 삼 층.
삼 층인데 저거? 우리 brutal in, in할게, brutal 그러면.
네.
부탈 뛰어?
걸어와, 걸어. Brutal in.
저도 이제 내려갈게요.
네.
Brutal clear.
부탈 클리어.
왜 키바 쪽으로 가냐?
아니, 뛰어왔다니까? 교전은 안 그리고. 바로, 다이렉트.
교전 끝, 교전 끝, 교전 끝.
삼 층 안 도와줘도 되지, 그러면.
네.
삼 층에 저거 아, 아군 아니고 없다.
어, 이 층에 아군이, 아, 위에, 위에 아군이에요?
저거 저거 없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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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쪽에 우리 없음.
너 다, 다 죽이면 돼.
멘티스 위에 아군. 아군?
민티스의 아군이라고?
멘티스 위에 뭐예요?
다 죽이면 된다고요.
어, 사람.
적, 적, 적.
다 쏘면 된다고요.
멘티스 위에 있었어. 조심해라.
플래시 끼고 다녔으면 Scav일 수도 있어.
저, 저 삼 렙 갑바 하나 남는데 먹어라.
아, 이거 그거구나. 일단 얘 마스크랑 챙겨갈게. 얘 필그램도 챙겨간다 내가.
어허.
발소리 최대한 줄이고 걸어라. 발소리 다 들리.
오케이. 음.
또 그 자식인가?
레드 드래곤.
그 갓김치인가? 저 삼 층에서 소리. <clears throat> 앞으로 저기 존버한 새끼는,
뭐야, 여기가 이 층이냐? 우리가 있는 데가?
어, 우리가 있죠.
어,
거기 유리, 여기 유리 그거 뚫린 거다.
어, 알아.
저기서 존버한 새끼는 갓김치야.
야, 삼 층으로 올라가줘요? 걔 잡으려고?
지금, Scav 앞에서 얼짱거리는데 안 쏘거든요? Scav 같은데, 그러면?
그냥 그래, 일로 합류하세요. 저는 탈출해야 될 듯.
장갑차방 움직일까요, 그러면?
야, 그래, 여기까지 오세요. 어차피 싸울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오세요. 따이지 말고, 오다가.
오케이, 오케이.
이 새끼 블랙락도 내가 가져간다. 하나라도 남겨줄 수가 없지 당연히.
장갑차방 파밍했냐?
장갑차방 파밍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지하로 내려간다.
지하에서 그러면은 가구점 앞쪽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오면 되고.
내가 가서 타고 나 이거 삼 Scav
일단 앞에 걸어다니는 거 있어. 아예 님 말고 계산대 쪽.
앞으로 뛰었고.
네, scav.
시끄러. 근처다.
깜짝 놀랐네.
바로 앞에 있네.
어, 걸어오는 거 보인다.
아, 또 렉 걸린다, 미친. 아, 어디 가고 있냐.
전방 총소리.
님, 큰.
아군 아군.
어,
아, 나 장전하는데 멈췄어.
아, 그래.
씨발.
한 명 더, 한 마리 더.
우리, 우리 왼쪽에 말소리 들린다, 뭐야.
유리 앞에 있다.
나 이거 걸어 내려오는 거 나.
어.
이거
어, 이거, 야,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에이케이 소음기 있다, 에이케이 소음기.
지하, 지하 우리야. Scav랑 교전.
아, 님, 님이?
아, 내 걸려.
어, Scav 하나.
아니, 야, 왜 그쪽으로 가? 이쪽으로 잖아. 벤추가.
아니, Scav 잡으러.
아, 그냥, 그냥 나가자.
さん がいいねしました。
그냥 각자 나가, 각자 나가.
모르겠다.
잘하냐?
뒤에 뛰어오는 거 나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네, 아, 확인.
사무실 가.
왜 이쪽으로 오냐? 그러니까 모르면은 모른다 말을 해. 가야 되는 위치.
아, Scav 잡으러 갔다 했잖아.
아니면 간다고 말을 해주던가 처음부터.
그거,
말, 말했는데 Scav 잡으러 간다고.
말했음.
일오삼 챙겨가라.
오케이.
일오삼 챙겨가, 일오삼.
저분 지금 가방 뭐 있음?
아, 소리 순간 저 움찔했네.
가방 안에?
누구? 저분?
응.
가방 안에 뭐 들어있어?
가방 안에? 백팩 없는데?
어, 니 가방 안에
<clears throat>
내 가방.
생긴 거 있나?
카페터리 보면서 이동할게, 저는.
내 가방에 뭐 엠비에스에스랑 블랙브락 같은 거.
한,
이쪽으로 일단 따라와요.
너 일오삼 나 가져갈 공간 없는데 가져갔어.
어, 일오삼, 일오삼 총, 총 챙겨라.
어,
그거 뭐고, 장발 에이케이 버리고, 일오삼이 더 있잖아.
님 일단 저 따라와요.
그래?
님 잠시만요. 이거 가방 보이시죠? 큰 거. 잠시만요.
저요?
여기서 제가 챙길 것만 챙기고 바로 님 가요.
그 등에 후레쉬 켜져 있다. 등에 후레쉬 켜고.
이거 난가? 님 이거 안에 이거 가, 가방 채로 가져가요.
아, 예.
가방 채로 가져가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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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가방 채로 가져가요.
저 공간 없어요.
그러니까 가방 채로 가져가시면 된다고.
댄시님 들으셨죠? 아까 그,
가방 안에 트리집 넣어가지고, 그, 각, 필,
이 가방을 넣어가, 이 가방 안에 이 가방 넣고 챙기시면 돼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가방 안에
트리집을 필그램에 넣고,
들었어요.
그거 있어요.
오케이.
네, 이거 저희 앞에.
가방 안에 그 딱 하나 있거든요.
아니, 쓰리, 아니, 쓰리가 이거 공간이.
보고 그 가방이 일단 더 넓거든요.
와,
트리집을 필그램 안에 넣어. 필그램 서치해가지고. 그 다음에 필그램을 니가 끼면 돼.
어,
쓰리엠 때문에 이거 안 들어간다.
오,
그러니까 쓰리엠을 님 가방 안에 넣어요.
저, 저 방, 아, 아, 그냥 공간이랑 버려야겠다, 이거.
블랙락 버려, 블랙락 버려.
아, 오케이, 그래야겠다.
오버하고 있을게, 계속 근처에서.
그러나 제가 주셨어요.
오, 축하, 축하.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먹음.
탈출하러 갔나, 우리 그냥 그러면?
님 공간 얼마나 있음?
뭐, 어떻게?
왜요?
아니다, 아니.
바로 이동하자 우리.
이동하실?
탈출, 탈출하러 가자.
일오삼이냐?
아,
총 뭐야, 그거?
난 일오삼.
일오삼 나쁘지 않네. 어. 나 지금 내가 들고 있는 거 이거 말하는 거야?
어.
너 줄까?
뭐야, 이거? 멈춤이냐? 한, 한 보게.
뭐?
이거
아니 너 가져가. 선물 줄게.
음,
오.
뭐임? 팔칠구?
일오삼, 걔도 개신기해 한 개 해놨다. 아, 또 렉 걸려, 미친. 나
렉스.
어,
팩, 나 팩 들어가고 있냐, 지금.
크라우스 탈출합니다.
어, 음.
아씨, 안 들어가고 있네, 미친.
총소리.
들었어.
야, 벽 쪽으로, 벽 쪽으로.
아이씨, 렉 진짜.
음.
아, 렉 족같다.
지금 교전 만나면 우리 다 끊기기 때문에 나도 끊기거든? 서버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으니까 그냥 벽 쪽으로 붙어갖고 최대한 교전 회피하자. Scav랑 교전하면서 잠깐 죽이면 되는 거야.
아, 여긴 어쩔 수, 여긴 어쩔 수 없었다.
나 방금 마우스를 안 뗐는데 방, 방금 지하에서 싸울 때도 총, 자- 마우스가 자꾸 떼짐.
니 천천히 걷다가 점프해.
지 혼자서.
여기 쓰리엠 한 개 더 있긴 한데 못 챙기잖아, 저분.
예, 저 공간 너무 너무 좁아.
너 이제 쓰리엠 퀘스트 그거 마지막이야? 그러면? 몇 개 남았어?
한 두, 아, 이거까지 이거 빼면 한 개?
하나?
저거?
어,
어, 제가 한 개 갖고 있는 거 있어요. 그거 바로 교환으로 넘기면 될 듯.
아, 그러면
다른 하나 갖고 있는 거였어.
일오삼 이거 개조 어떻게 한 거냐? 앞에?
응? 아, 그 요번 메카닉 이 렙 때 파는 거 있거든?
앞에, 앞에 뭐 달아?
그거랑 그 프라포르
어.
실리버.
때 프라포르가 파는 그거 소음기 있거든?
음.
그거 끼면 돼.
수비게.
한번 싸워도 되냐? 집 밖에다, 밖에서?
어, 그거 조용해 생각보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소음기 산탄총.
아, 저거 쏘니까 렉 걸려. <laughs> 아.
근데, 근데, 문제는 내가 렉이 걸리는데? <laughs>
야, 모두가 렉이 걸려라.
아니,
아니, 쏘는데 내가 렉이 걸리는데요, 저기요? 어, 진짜 걸린다. 줌하고 쏘.
나도 그, 어, 야, 저 수류탄.
내가 뭐 이거 렉 걸리라고.
아, 근데 진짜, 진짜 걸린다.
렉권. 나만
극혐이다, 진짜.
야, 그쪽으로 수류탄 가지 마.
나만 멀쩡한
잘못하면 이쪽으로 파편 날아오면 맞는다.
우리 이제,
벽 따라서 이쪽 이동 중. 스태미나 나 점프할 만큼 있다.
맨 앞쪽
<clears throat>
야, 그거 산탄총 안 그래도 큰데 여덟 칸 곱하기 이 디.
어, 팔 곱하기라고?
어, 앞에 소음기 달려가고 한 칸 길어져갖고.
미쳤다.
그래서 그 개머리판 부분 빼면은 권총 손잡이랑
탈출.
어.
줄어들 위아래 한 칸으로. 열 칸 정도 있으면 돼.
살짝.
한 몇 칸인지 정확히 기억 안 난다.
바다.